형들 롱이루.
삼월 팔일 패치노트 나왔습니다.
신규 업데이트.
먼저 비탄 오십오 레벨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네.
비탄 오십오 레벨에선 축복받은 장신구 강화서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축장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는데 고맙다.
밸런스 변경.
둔기 클래스, Sacrifice Shield 스킬 효과 중 주변 파티원들에게 부여하는 shield량이 고정값이 아닌 에이치피 비례 shield량으로 변경.
그래, 잘했다.
또 Unbroken Mind 스킬의 효과가 에이치피, 엠피 절대 회복에서 인내 및 활력 증가로 변경.
둔기는 더 단단해지겠네.
활 클래스, Mana Recovery 스킬의 상태 이상 저항 효과 추가.
이건 잘했다. 고대 스킬인데 너무 별로였다.
보주 클래스, Absolute Blessing 스킬이 강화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아군에게 사용 가능하도록 변경. 오 강 효과로 공격력 내성 칠 퍼센트가 추가.
강화를 안 하면 아군에게 못 썼던 거냐. 패치 잘했다.
신규 컬렉션 십이 종 추가.
컬렉션은 어렵지 않습니다. 기본 공격력, 방어력 등 스펙에 도움을 주는 컬렉션들이니 패치가 완료되면 꼭 해줍시다.
신규 이벤트. 이백 일 기념 감사 선물.
삼십 레벨 이상의 캐릭터당 일 회이며 이백 골드의 여러 아이템을 줍니다.
영시가 이백 일이면 다 이백 개씩 주지 뭔 이십 개냐. 너무 짜다.
이백 일 기념 빙고 이벤트.
빙고 미션이 어려운 건 아니라서 뽑기, 몬스터 처치, 휴드라, 합성, 루체오 등등을 확인하셔서 빙고를 채웁시다. 뽑기권 등 여러 보상이 있으니 잊지 말고 해줍시다.
상급 광야의 광석 개꿀.
이백 일 기념 모모의 사탕을 찾아서.
코인 이벤트네요. 일일 구매 가능한 거를 매일 사주고 구매 제한 있는 것들까지 구매 후 최상급 물약으로 바꿔줍시다.
이백 일 기념 던전 입장, 순간이동 비용 할인.
던전 입장, 필드 순간이동 비용이 이백 골드로 할인. 단 공성전 맵 내 순간이동의 경우 순간이동 비용 할인 효과가 적용되지 않음.
다음은 이백 일 기념 사료.
구 일부터 십이 일까지 오후에 접속을 하면 사료를 줍니다.
왜 이백 일 기념이라면서 자꾸 스무 개씩만 주는 거냐?
이백 일 기념 심연의 금괴를 찾아서.
휴드라 참여 시 삼십 레벨은 금괴 세 개, 사십오 레벨은 금괴 일곱 개를 준다고 하네요.
음타의 비밀 제작 레시피.
영웅 passive skill book, 선택 상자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토벌의 증표 만 이천오백 개가 필요하며 실패 시 보상으로 이천오백 개를 돌려줍니다. 이번 기회에 성공하셔서 passive skill도 가져가세요.
화이트데이 사탕의 접속 선물.
삼월 십사일 화이트데이라고 사료를 넣어주네요.
이놈아, 케이크 말고 사탕을 줘라.
종료 예정 이벤트.
히트투게더 희망 모으기 이벤트 컬렉션 종료. 이그나스의 별빛 쌍단 이벤트 종료. 영 점 오 주년 기념 찬란한 불꽃의 무구 수집 이벤트 종료. 컬렉션은 이십이 일 점검 전까지 적용. 영 점 오 주년 기념 비탄에 숨겨진 금괴 이벤트 종료. 영 점 오 주년 기념 심연의 포식자 처치 보상 두 배 이벤트 종료. 웅타의 보급 제작 레시피 종료. 키키의 혼돈의 제작 레시피 이벤트 종료. 시즌삼 포르네스의 결의 시즌 장비 사용 가능 기간 종료. 수호구 삭제입니다.
기타.
시즌 패스 수호구 강화 주문서 반환 제작식 종료.
다들 이전 영상 보고 분해해서 강화서 얻었겠죠? 소통 채널 가보자.
히트가 벌써 이백 일이구나. 그래, 비탄 오십오 레벨 고맙다. 개탑 오 층도 얼른 만들어줘라. 쉬운 컬렉션은 언제나 환영이다. 그래, 밸런스 조정도 고맙다. 낫이 얼마나 사기길래 나 무섭다. 낫이랑 boosting 서버 만든다고 신규 유저가 올란지 의문이다. 신규 지역 폰투나스 복구권 세트 신규 콘텐츠 기대 중이니까 잘 부탁한다. 결론. 그래, 간담회 때 보자. 구독과 좋아요는 잠깐.
말롱이 형이 크리에이터로 선발되었습니다. 후원코드 등록 방법.
상점에 가서 크리에이터 후원 버튼을 누른 다음 필수 버튼을 체크해주고 말롱이 샵 이공팔사를 입력하면 된다. 입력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후원 등록이 완료다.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카톡 링크로 회원번호 꼭 보내주세요. 결론! 삼월 십오일에 쿠폰 넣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